지금 보고 있는 표본은 자궁입니다. 자궁을 세로로 잘라서 그 단면을 보고 있습니다. 이쪽이 자궁 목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위쪽에 이제 자궁 몸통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좀 정중앙에서 약간 좀 비껴 잘려서 자궁 내막 안쪽으로 들어가는 길이고, 요 정도의 두께가 좀 질감이 좀 달리 보이는 단면이 이제 자궁 속막이 되겠고요. 그보다 훨씬 두꺼운 쪽이 자궁 몸통의 근육층에 해당하겠습니다. 네, 단면을 잘 보면 여기 이제 경계가 좋고 충실성 단 종괴가 이제 여러 개가 관찰되고 있고요. 이 개수가 여러 개고 충실성이고 괴사나 출혈 같은 악성을 시사하는 그런 소견들은 없고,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게 이제 자궁에 생기는 평활근종 leiomyoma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자궁 근육층에 있는 평활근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물결 모양이나 이렇게 섬유의 근섬유의 방향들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요 종괴 내에서도 자궁 근육층 단면에서 보이는 그러한 근섬유의 그런 방향들, 묶음들, 일부는 이렇게 휘돌아 나가는 회오리 치는 듯한 그런 모양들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런 게 이제 자궁에 생기는 평활근종의 이제 전형적인 소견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은 이제 여기가 하나의 종괴가 있고 여기도 하나의 종괴가 있어서 이 종괴는 거의 이제 대부분이 근육층 안에 들어가 있는 종괴고요. 요 종괴는 요런 부분들은 이제 자궁 속막에 해당하는 부분이라서 속막 가까이, 속막을 이게 이제 자궁 안쪽에 있는 공간이니까 자궁 속막을 밀어 올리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무슨 자궁 속막의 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그래서 평활근종의 크기, 위치 이런 거에 따라서 증상을 일으킬 수도 있고 일으키지 않을 수도 있고, 불임 같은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도 있지만 작거나 자궁 속막에 그다지 영향을 미치지 않는 부위에 있거나 하면은 거의 이제 아무런 증상을 일으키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질환입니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런 종양세포가 이 근섬유 다발을 이루면서 이렇게 방향성이 있거나 휘돌아 나가는 그런 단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단면의 모양은 이렇게 종괴의 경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이게 아, 종양이겠구나라고 알 수 있지만, 이 단면의 내용들만을 보면은 기존 자궁 근육층이 가지고 있는 그런 성상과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현미경으로 보면은 이 부위는 이제 칼로 자른 부분이라서 이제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부위가 종양과 근육층과 이제 경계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사이가 벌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듯이 이제 주위 조직과 종양의 경계가 굉장히 좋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여기 보는 것처럼 이제 몇 가지 그 안에 근섬유 종양세포의 방향이나 다발에 의해서 뭔가 좀 경계가 지워지는 듯한 그런 모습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양을 구성하는 세포들이 이제 어떤 모양인지를 이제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방추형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조금 기다란 타원, 시가나 뭐 담배나 이런 형태로 동그란 미를 양쪽으로 길게 늘렸을 때 그런 길쭉한 모양을 보이고 있고요. 핵과 세포질 모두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종양세포이지만 정상적인 평활근 세포의 모양과 매우 유사한, 그러면서도 이렇게 다발을 이루거나 어떤 특별한 방향을 형성하면서 이 종양세포 다발이 이렇게 이어지는, 소용돌이 치는 듯한 그런 모습들이 이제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육안적으로 봤을 때 이 종괴라는 게 뚜렷하기 때문에 이게 종양이라는 걸 확연하게 알 수 있지만, 그런 걸 유념하지 않고 그냥 단순히 이런 현미경 소견상의 세포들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원래 정상적으로 자궁 몸통에 있는 근육층에 있는 평활근 세포와 거의 유사한 그런 형태를 보이는 양성 종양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우 흔한 종양이고 증상을 유발하지 않으면 굳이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지 않은 그런 질환에 해당하겠습니다.